왼쪽에 잠실대교가 있고요. 그 밑으로 잠실수중보라고 그러나? 어떤 보를 만들어서 낙차가 있죠. 그냥 가기 아쉬워서 잠실수중보에 잠깐 내려와서 한번 보고 가려고요. 잠실수중보 낙차를 주고, 위에는 잠실대교고요. 잠실대교 밑으로 이렇게 낙차가 있고, 여기가 물고기들이 이 물 낙차가 있어서 물이 막 계속 떨어져서 비린내가 좀 나고요. 다시 광진교 쪽으로 돌아왔고요. 그래서 광진교를 건너서 강북으로 건너가겠습니다. 앞에는 천호대교고요. 바로 뒤에 광진교가 있습니다. 광진교 아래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강에 이제 다리들이 자전거를 타고 넘어갈 수 있는 곳이 있고요. 또 이게 좀 편리한 곳이 있고 조금 까다로운 곳이 있고요. 이렇게 <clears throat> 좀 알아보고 어떤 다리를 건너서 강북 쪽으로 갈지 강남으로 올지 미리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광진교로 건너가는 길은 아마 인도하고 같이 연결돼서 이쪽으로 건너가는 겁니다. 이렇게 타고 건너갈 수 있는 데가 있고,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서 건너가는 곳도 있고요. 그 다리마다 자전거를 가지고 건너갈 수 있는 길이 다 다양합니다.
다리라서 차가 오는지 잘 보고 길을 건너가야겠네요. 제가 광진교를 오늘 건너오려고 한 건 여기서 보는 한강의 경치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광진교를 선택했습니다. 중간쯤에 가다 보면 전망대라고 할까요? 자전거를 세워두고 그 한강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곳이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렇게 좀 구경을 하고 갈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곳이죠. 중간에 이렇게 전망대가 있는데요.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한강 다리 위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은 암사동인데 광동 쪽이고요. 왼쪽에 보이는 곳이 워커힐이죠. 워커힐 호텔하고 W 호텔인가? 그러니까 아파트가 엄청 많게 생겼다. 그리고 강북 강변도로가 쭉 펼쳐져 있고, 정면에 보이는 곳이 구리시겠네요. 구리시. 광진교는 좀 개조를 했더라고요. 이렇게 사람이 걸어서 다니는 통로를 굉장히 넓혀놓고 차길은 좀 좁혀놨어요. 그래서 차 타고 다니려면 좀 막힐 수도 있고, 반대로 보이는 거는 이제 롯데타워하고 저쪽 멀리 남산타워하고 이런 모습이고, 다리 위에서 이렇게 좀 쉴 곳도 있고 풍광을 볼 수 있는 그런 곳이 있어서 광진교도 한번 자전거 타고 건너가면서 풍경도 보고 쉴 수 있는 그런 곳으로 추천합니다.
신호를 받고 건너와서 다리 밑으로 내려갑니다. 이 다리 연결 부분이 그 다리마다 다 달라서 잘 찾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면 우측으로 가면 뚝섬 쪽 서울이고요. 저는 왼쪽으로 해서 구리시로 가겠습니다. 구리시 쪽으로 가는 자전거 도로는 그 강변 북로 고가 밑으로 대부분 쭉 자전거 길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앞에 보이는 것이 이제 광진구하고 구리시하고의 경계입니다. 그래서 서울 끝나고 여기서부터 이제 구리시가 시작이 됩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길이 저기 강북 강변도로 계속 이어지는 고가고요. 그 사이 길로 자전거 길이 이렇게 쭉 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구리시네요. 오른쪽에 구리 암사대교가 보이고요. 왼쪽이 그 구리 한강변의 공원들, 고수부지 공원이고요. 사람들이 막 텐트 치고, 옛날에 여기 꽃을 많이 심어놨었는데 지금은 숲도 많이 가꿔져 있고 그냥 저거 있었는데 많이 좋아졌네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다리가 아까 아직 완공되지 않은 구리하고 강동을 잇는 새로운 다리고요. 마지막 연결 부위만 연결하면 되는 것 같은 느낌인데 언제 완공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언젠간 완공돼서 또 차들이 다니고 있겠죠.
다리는 근래 보기 드물게 좀 멋있게 진 것 같아요. 현수교 스타일로 지어놨네요. 배 띄울래나? 강동대교가 보이고요. 우리 끄트머리하고 남양주인데 실제로는 강동구하고 연결하는 외곽순환도로의 연결 다리죠. 여기를 지나가면은 이제 구리시도 끝나고 남양주시로 넘어가게 됩니다. 구리시하고 남양주시의 경계는 이 왕숙천이 있습니다. 이 오른쪽에 보이는 게 왕숙천이고요. 이걸 넘어가면은 여기서부터 건너는 남양주시가 되겠죠. 남양주시는 참고로 제 고향이고요. 저기 왼쪽으로 보이는 그 아파트 너머에 있는 아파트에서 제가 꽤 오래 살았었습니다. 도농동에 있는 부영 아파트. 자, 이제 왕숙천을 건너와서 남양주시 쪽이고요. 여기 왕숙천 끝자락이고 저 밑에 보이는 게 한강이 되겠습니다. 남양주로 넘어와서 좀 달리다 보면은 강 남쪽에 아까 아이유고개 말씀드렸잖아요. 이 강북에서는 또 덕소 쪽으로 넘어가려면 이 수석동인데, 여기가 남양주시 수석동. 고개 이름을 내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자막으로 알려드릴게요. 살인적인 고개 하나가 나옵니다. 보이시죠? 여기는 뭐 웬만해서는 타고는 못 올라갈 각도죠. 도저히 안 되겠는데. 수석동 고개 끌고 가야 됩니다. 가파른 구간을 끌고 와야 되고요. 저기 마을이 나오는데 여기선 좀 타고 가다가 고개 하나가 또 나옵니다. 여기가 수석동 맛집 동네인가 그래요. 식당들이 많아요.
마을을 잠깐 지나면 평지가 나왔다가 또 한번 고개가 나오고요. 양수리 갔다 올 때는 일로 오시게 되면 요 너머 반대편이 타고 오기 힘든 고개가 있습니다. 또 한 번에 고바위가 보이고요. 꼭대기에 올라가면 여기가 이 수석동 고개 정상입니다. 정상에 라이더들이 쉬는 곳이 좀 있고요. 여기는 건너편에서 올라오는 사람들이 반대편 내려가는 길입니다. 아주 가팔라요. 조심해서 내려가야 됩니다. 있는 게 예봉산 뒤쪽에서 오른쪽 다리 너머로 보이는 게 하남시에 있는 검단산 되겠습니다. 덕소 쪽 도로는 나무 그늘이 없는 대신 이렇게 고가 밑으로 자전거 길이 나 있어서 또 그늘이 생깁니다. 그래서 좀 햇빛이 직사광선이 안 비치고 그늘이 좀 져서 라이딩하기 그나마 그래도 좀 낫네요. 위에는 그러니까 남양주에서 양평으로 가는 고가도로가 쭉 펼쳐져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산은 검단산입니다. 오른쪽 마을이 하남시고요. 건너편에는 하남시입니다. 하남시가 있고요. 그 정면으로 팔당대교가 보이고요. 그 뒤에 보이는 산이 하남시의 검단산입니다. 오늘은 건너편 아까 하남시에서 출발을 해서 서울을 쭉 돌아서 잠실까지 갔다가 다시 광진교를 건너서 강북으로 와서 구리시, 남양주시 거쳐서 다시 하남시 팔당대교 북단으로 해서 팔당대교를 넘어가는 그런 코스로 라이딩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날씨도 좋고요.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고 임시공휴일이어서 그런지, 그 다음에 미세먼지도 많지 않아서 굉장히 좋은 즐거운 하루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팔당대교 넘어서 집으로 가고 오늘 라이딩은 마치겠습니다.